오, 드립커피. 사자 커피라는 데인데 만 원이래, 만 원. 뭐 유명한 데인가 보다. 일본에는 홀더가 원래 없나 봐. 어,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동선 좀 짜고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머리 손질하니까 되게 어색하다, 야. 아, 배도 좀 채우고 드립커피도 한 잔 마셨으니까 이제 마이키타 가서 선글라스 한번 구매하러 갑시다. 어, 빨리 문을 열어라. 문 열면 바로 달려가서 아이웨어부터 살 것이다. 아, 뜨거워. 여기는 하라주쿠고 아직 문은 다 안 열었는데 어, 도쿄 여행 이틀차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. 일단 오늘은 어, 캐피탈도 가서 캐피탈에서 옷 살 수 있으면 이너, 이너 말고 이제 아우터도 좀 사고, 일단 마이키타 가서 선글라스도 구매하고, 어, 뭐 이것저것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려고. 오케이. 올해 안에 파이팅 해야지. 파이팅 하기 전에 음, 새해를 좀 일본에서 좀 맞이한다는 생각으로 일본 왔고, 어, 일본에서 재밌게 놀다가 어, 쇼핑 많이 하고 어, 올라갈 거야. 모두 Happy New Year.